안녕하십니까. 문틀란TV입니다. 2025년 7월 31일입니다. 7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지금 시각이 오후 3시 22분 됐습니다. 한미 간의 관세 협상이 타결됐는데, 자, 이를 보도하는 언론들의 보도 행태가 상당히 문제가 심각하다고 봅니다. 이게 지금 외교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많은 그 문제점들, 또 한국 경제의 위해를 담고 있는 그런 내용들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언론들이, 좌파 언론뿐만 아니라 많은 언론들이 마치 그 이재명 정권이 뭐 선방을 한 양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하고 있어서 그런 식의 그 보도야말로 나라 경제를 더 어렵게 할 수 있는 그런 점에서 상당히 그 무책임한 보도가 지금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뭐 자동차를 포함해서 한국에 대해서 관세 15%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결론이 나왔다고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미 협상이 타결됐다. 그러면서 이제 많은 언론들이 이런 식으로 일본과 EU와 같은 수준이다, 선방했다. 이건 정말 그 국민 눈속임하는 것이고 국민을 우롱하는 것이고 그리고 대비를 제대로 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나라 경제를 더 어렵게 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일본하고 EU하고 우리가 같은 수준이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그런 이유가 지금 충분히 나와 있죠. 우선 그 일본 EU와 우리가 지금 그 경제 규모가 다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인구가 다르고 EU 같은 경우는 지금 27개국이 소속돼 있어요. 자, 27개국이 나눠서 부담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도 있고 경제 규모도 우리보다 큰 나라들인데 지금 그 똑같이 15%가 됐다. 이 자체가 엄청나게 이재명 정권이 그리고 결국은 자, 정권의 그 정당성이 지금 상당히 결여돼 있고 미국 정부로부터 의심을 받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빨리 가서 저 트럼프 얼굴도 봐야 되고 이러려고 하다 보니까 불안하다 보니까 그냥 요구를 그대로 들어준 것입니다. 이거는 불리한, 상대적으로 크게 불리한 이런 결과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죠. 자, 일본도 지금 그동안에 자동차 같은 경우도 그렇고 2.5%의 관세를 물어왔죠. 우리는 그 관세 FTA에서 관세를 물지 않고 미국 시장에 진출해 있었는데, 자, 이제는 우리는 그 일본하고 똑같이 15%를 물고 미국 시장에 가서 차를 팔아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결국 일본은 그동안 그 2.5%를 물어왔기 때문에 실제로는 12.5%인 것이고 우리나라는 15%를 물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그 여러 가지 문제가 많다고 볼 수 있고 상당히 불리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언론들이 말이죠. 마치 이재명 정권이 선방한 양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시장에서 벌써부터 오늘 그 주식시장에서부터 현대차라든지 뭐 기아차 이런 데 주가들이 지금 펑펑 떨어지고 있는 게 지금 말씀드린 그런 이유들 때문입니다. 이게 지금 인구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이나 이런 같은 경우는 내수 시장이 발달돼 있지 않습니까? 한국은 내수 시장이 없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 충격은 더 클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그 SNS에 올린 그 내용을 봐도 이게 심각한 불공정한 우리에게 상당히 그 우려가 되는 그런 내용들이라는 게 그대로 나옵니다, 지금. 자, 트럼프 대통령이 밝힌 내용이 이렇게 돼 있죠. 주요 내용들이. 자, 3,500억 달러를 갖다가 자, 미국에 제공한다고 한국에 약속했다는 겁니다. 이것도 금액도 일본 EU하고 비교했을 때 우리가 더 많이 미국의 그 돈을 쏟아 부어야 되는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자, 규모가 다르죠. 우리가 일본이 한 30% 정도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이유는 말씀드린 대로 우리보다 경제 규모가 높고 이 나라가 많고 이러기 때문에 부담이 지금 이 숫자를 가지고 보면 한국이 뭐 예를 들어서 일본 EU와 비슷한 수준이 되려고 하면 한 1,500달러에서 2,000억 달러 요 정도 투자하면 딱 맞는 거였는데 지금 3,500억 달러 이렇게 투자하기로 돼 있고 거기다가 플러스 1,000억 달러를 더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의 뭐 이거는 일본이나 EU보다도 훨씬 높은 이런 식으로 해서 미국의 돈을 쏟아 부어야 되는 이런 식의 합의가 됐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거는. 더 심각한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밝혔지만 자, 한국은 미국이 소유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미국이 소유하고 미국이 통제한다. 이렇게 분명히 못을 지금 박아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합의가 됐다는 것이고 대통령이 자신이 선택하는 투자를 위해서 한국이 3,500억 달러를 미국에 제공할 것이다. 이렇게 합의를 봤다 이겁니다. 자, 이거는 완전히 이 트럼프 이재명 정권이 경제 주권을 완전히 팔아넘겼다. 자신의 그 정권이 이제 불안하다 보니까 정당성이 결여돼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트럼프에게 인정을 받기 위해서 지금 완전히 이 경제 주권을 팔아넘겼다. 거의 매국적인 행태다. 이런 비판을 해도 이건 할 말이 없는 것이라고 봅니다. 자, 이 뭐 보통 우리가 이게 미국에 투자한다 그러면 한국에도 이익이겠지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라 미국이 소유하고 통제하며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선택하는 대로 투자를 하는 그런 식의 한국이 3,500달러를 투자하겠구나 약속을 했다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미 상무장관이 한국이 미국에 투자하는 3,500억 달러 수익의 90%는 미국이 가져간다. 10%만 한국이 가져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엄청나게 지금 이제 불공정한 것이고 한마디로 퍼졌다. 이재명 정권이 트럼프 한번 좀 만나기 위해서 미국 가기 위해서 얼굴 보기 위해서 지금 엄청나게 퍼준 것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뭐 앞으로 2주 내로 뭐 이재명이 이제 간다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구체적으로 또 어떤 내용이 나올지 이것도 봐야 됩니다. 이게 아주 상세한 내용이 나오려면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때 이제 좀 더 지금보다는 구체적인 나오게 되면 그때 더 심각한 내용이 공개될 가능성이 저는 대단히 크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들, 자동차, 트럭도 지금 이제 국내에 무관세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보면 미국은 관세를 부과받지 않고 한국은 미국 시장에다가 15% 관세 합의했다. 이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밝힌 내용입니다. 자, 이 지금 그 미국이 한국에 대해서, 한국의 그 수출품에 대해서 15% 관세 매긴다 합의했고, 미국 제품은 한국에서 관세를 부과받지 않는다. 이 부분이 굉장히 이게 지금 심각한 부분입니다. 이게 지금 뭐 상호 관세가 아니고 일방적으로 지금 한국이 미국 시장에서 15% 관세를 물고 미국 제품은 한국에서 관세를 물지 않는다는 이 부분인데, 많은 언론들이 이 부분도 싹 빼고 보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에서 여러 가지로 상당히 많은 문제점이 지금 이제 도드라지는 이런 것들이다 볼 수 있고, 그래서 이게 단지 수치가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뭐 3,500억 달러를 과연 어떻게 마련해서 할 것인가, 이것도 문제고, 이 과정에서 예를 들어서 제대로 이것이 약속이 안 지켜지면 이 미국 측에서 보복 관세를 또 매길 수도 있어요. 약속을 안 지키면. 그다음에 이런 부분에서 한국의 그 뭡니까 그 달러 외환 보유고에 상당히 그 위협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전문가들의 우려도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하나같이 문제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언론들이 마치 뭐 선방을 한 양 이런 식으로 뭐 25%를 매겼다가 15%가 되니까 착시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죠. 아, 25%에서 우리도 일본 이후처럼 15%가 됐으니까 선방했다. 단지 그건데 구체적으로는 선방이 아니고 일본 이후보다 훨씬 불리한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전반적으로 말씀드린 대로 규모, 인구, 그다음에 지금 그 내수 시장이 없는 이런 경제 환경 이런 거 봤을 때 이 엄청나게 많은 문제점들, 위해가 될 수 있는 이런 식의 협정이 체결된 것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나경원 의원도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자, 미국에 수출하는 자동차 중에서 우리 한국의 경우는 대부분 60%가 한국에서 생산하고 있는데 일본의 경우는 10%도 안 되고 주로 그 일본은 그 내국에서 수출하고 대부분 10%만 그렇고 대부분 미국 현지에서 생산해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더 불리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관세율 자체도 일본은 12.5, 한국은 15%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미국은, 일본은 이미 미국에서 대체로 지금 만들고 있고 한국의 대부분을 지금 한국에서 만들어서 수출해 와 있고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수치보다 더 심각한 이런 거 부정적인 여파가 우려된다는 것입니다. 그 밖에 이제 철강, 품목 이런 부분도 그대로 지금 유지되고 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뭡니까? 농산물 등 미국산 제품을 다 받아들이겠다고 합의했다고 했는데 우리 정부는 또 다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어떻게 해서 이렇게 양국이 발표하는데 다른지 이 부분도 앞으로 드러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한국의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을 못 만나는 자체가 이 정당성을 인정받지 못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국내 정치에도 악영향이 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엄청나게 퍼주고 그 대가로 해서 트럼프 얼굴을 보고 트럼프와 뭐 만나서 뭐 이렇게 하는, 결국 이제 이런 장면을 연출하고 자신의 정권 뭐 유지, 단기적이죠. 그게 정권 유지를 위해서 지금 사실상 그 경제 주권을 팔아먹었다. 이런 그 비판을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고, 그것이 차츰차츰 경제에 악영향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정권에도 결국은 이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시민단체가 이재명과 이재명의 측근들을 갖다가 국제법까지 위반한 중대 범죄를 저질렀다. 그러면서 현직 대통령 최초로 외환죄로 고발을 했어요. 여기에 이제 김병기라든지 박선원, 이들 우원식 국회의장까지 자, 이 외환죄 방조 혐의로 해서 고발을 했는데 수원지검에 자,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검찰에. 경찰에 지금 뭐 고발한 이런 것들은 있었지만 검찰에 직접 고발한 경우는 이제 이 부분이 처음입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서민민생대책위가 바로 그 28일 날 며칠 전에 자, 이재명을 외환죄, 그 다음에 이제 거기다가 직권남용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해서 수원지검에 고발을 했고, 그 다음에 지금 김병기 현재 원내대표, 그리고 무슨 검찰 조작 기소 대응 TF팀장 한준호, 이들과 그 다음에 국회의장 우원식 등도 외환죄 방조로 해서 지금 이제 추가로 고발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외환죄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 현직 대통령이라도 외환죄, 내란죄는 그냥 수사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지금 검찰에서 이거 맘만 먹으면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무슨 뭐 검찰 조작 기소 대응 이런 걸 만들어 가지고 이 자체가 명백한 외환죄 방조 행위다. 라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관련자들도 전부 고발을 했어요. 그래서 대법원 판결로 이미 외환죄 정황이 입증된 사안에 대해서 이를 무력화하거나 방해하려는 의도를 보였다. 이들이 명백한 형법 32조에 따른 종범 방조에 해당한다라면서 자, 검찰에 이제 고발을 했는데, 이 부분은 지금 말씀드렸듯이 지금 뭐 바로 그 수사하려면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건 검찰의 의지에 달려 있는 것이. 그래서 자, 이재명은 지금 뭐 계속해서 이런 부분이 이제 수사당국에 고발이 되고 뭐 이런 상황이고, 이번에 잠시 희희낙락할지 몰라도 이 내용 자체가 치명적이고 사실상 우리 경제 주권을 자신의 그 목숨을 위해서 팔아넘긴 거나 다름없는 이런 것이라는 점이 조만간에 이게 좀 드러날 수밖에 없게 돼 있습니다. 지금 뭐 언론들이 그냥 뭐 명비어 천가를 부르짖고 있지만 이게 조만간에 이것이 어떻게 문제 있고 상대적으로 얼마나 더 잘못된 것인가, 이런 부분은 드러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